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전 핫 시그널입니다. 코스피 지수 현재 약 오천이백팔십육 포인트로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강세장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현재 약 천, 천백칠십칠 포인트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급 현황은 코스피 약 팔천억 원 개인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이 팔천억 원을 팔면서 순매도가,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시장은 개인이 이천억 원 매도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과 금융투자가 각 사천억 원, 오천억 원 순매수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오전 시장 전략 이석현 자문역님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문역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장의 성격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네.
오늘 장은 살짝 재미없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전반적인 보합세를 그리고 있는데요. 자문역님이 보시기에는 이런 장에 대해 어떤 판단이신가요?
이게 사실 지금 좀 약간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좀 숨고르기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우리가 이제 사- 강세를 굉장히 좀 이제 기록을 하고 코스피가 막 좀 엄청나게 오르고 뭐 코스닥에 뭐 어 장중앙에 장 도중에 뭐 한 이제 오 퍼센트대 상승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지금 뭐 흐름을 받고 있는 게 뭐 유심이라든지 뭐 마켓컬리, 야놀자, 뭐 정유 쪽인데, 이런 거 사실 별로 이렇게 흐름을 받고 있지 않았었던 그런 건데, 살짝 좀 이차전지나 아이티주 좀 이렇게 막 바이오 요쪽으로 흐름 확 확 받다가 살짝 좀 떨어지게 되면서 약간 좀 개별 종목 장세로 좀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개별 종목 장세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개별 장세냐, 그 상황 속에서도 바이오와 에이아이 요쪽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물 흘러 들어오는 데를 포기를 하면 안 된다. 메인스트림을 우리가 유지하지 아니하고는 막 지금 막 갑자기 뭐 아무리 뭐 장세가 좋고 아무리 뭐 저기 한다 하더라도 만약에 뭐 노루페인트 뭐 이런 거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좀 재미가 볼 수 없, 재미를 볼 수 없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만약에 그런 흐름을 사셨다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음, 이렇게 주식을 하면 내가 굉장히 좀 재미없겠구나 라는 거를 좀 이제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장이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오늘 장은 기존의 강세장과는 사뭇 다른 시장인데요.
그렇죠.
이럴 때는 어떤 방식으로 대응해 나가는 게 좋을까요?
사실 만약 이거는 이제 본인의 포지션이 어떠느냐에 따라 달라요. 지금 만약에 내가 강세장이 생겨나기 전 혹은 뭐 강세장, 강세장 전체 어, 사이클을 일에서 백이라고 봤을 때 이제 백이 되면 이제 강세장이 끝나는 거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만약에 삼십에서 한 오, 육십 정도까지만 이제 올라탔다. 그런 이제 달리는 호랑이 등 위에 올라탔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살짝 조금 어, 현금 보유 측면으로 이제 들어가서 약간 좀 숨고르기 형식으로 좀 포트폴리오 재구성을 해볼 필요가 있고, 제가 포트폴리오 재구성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현금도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현금도 종목이에요. 금만 막 이제 어떤 뭐 종목 삼성전자 무슨 뭐 덕양에너지는 뭐 이런 친구들만 종목인 게 아니라 현금 자체도 굉장한 종목으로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살짝 조금 어? 상황이 좀 추가적으로 올라갈 건가 올라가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시그널이 아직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식시장은 대응이란 말이에요. 물론 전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릴 때도 뭐 이제 크로키라는 걸 이제 그리고 아니면 뭐 어떤 조각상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 때 미리 이제 철 프레임으로 철로 이렇게 딱 어떤 이제 형상을 프레임을 짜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진흙을 붙이든가 점토를 붙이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예측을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예측 삼십 퍼센트 대응 칠십 퍼센트 요 정도 배합으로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조금 현금 보유, 아, 그동안 많이 먹었지 라고 해서 이제 살짝 좀 현금 보유를 하실 필요가 있고, 이거는 이제 기, 이제 호랑이 등 위에 올라탔을 경우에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호랑이 등 위에 올라타지 못했다라고 하면 사실 거의 대부분 개미 투자자분들이 의 후자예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사요. 지금 삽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거의 높은 확률로 고점에 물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이게 또 이제 악순환, 악순환에 이제 반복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결, 뭐 예를 들어서 결론적으로 육 개월 뒤에 코스피가 정말 칠천오백을 갔다고 쳐요. 그러면 그 육 개월 뒤의 시점에서 육 개월 전을 보면 지금이 이제 오천이백구십사 원이잖아요. 그러면 못 버텨요.
이 시점에서 왜냐면 이제 장기 투자자들이랑은 이제 단기 투자자, 지금 이제 뉴스 통계에서도 나왔는데 중장년층이 아니라 노년층 분들이 지금 자산을 거의 한 이제 엄청나게 많이 이제 불렸다. 근데 다만 이공삼공들은 자산을 잃었다라는 통계가 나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노년층 분들은 어 장기 보유로 들어가요. 장기 보유로 들어가고 이제 이공삼공들은 그걸 못 버티는 거예요. 나 빨리 돈 벌고 싶은데, 나 이거 빨리 뭘 해가지고 뭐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이거 나 포모 아니야? 내가 갖고 있는 거 왜 안 올라? 아, 옆에 삼성전자 오르는데 사자. 이게 엇박자가 되는 거예요. 이런 어떤 이런 포모로 인한 어떤 뇌동매매가 엇박자가 되면서 사실 이게 증시의 흐름, 주가의 흐름과 정합이, 정합이 되면서 움직이면 그건 트레이딩인데요.
네.
정합이 되지 않은 부정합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그건 이제 뇌동매매거든요.
음.
사실 내가 단기 트레이딩을 하든 장, 단타를 치든 장타를 치든 수익을 보면은 그거는 트레이딩이지만 장타를 치든 단타를 치든 수익을 못 보면 그건 뇌동매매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조금은 더 보실 필요가 있다. 추가적으로 주가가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이런 상황이 전반적으로 뭐 이런 게 좀 본다. 그럼 대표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어제 이제 미국 증시에서 이제 페드에서 파월 의장께서 이제 금리 인하 안 하겠다, 그냥 아예 그냥 어, 유지가 돼버렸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께서 금리 인하를 지금 그냥 해라고 계속 막 이제 좀 노래를 부르셨는데 아예 그냥 코웃음을 쳤단 말이에요, 파월 의장이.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기준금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기준금리를 우리가 왜 알아야 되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트럼프는 그러면 이제 더 앞전에 트럼프는 왜 금리를 인하하기를 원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파월은 미국 저 Fed 의장으로서 그 중앙은행 연방준비은행의 가장 제일 원칙이 뭐냐면 물가 안정이에요. 물가 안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외에 이제 파생될 수 있는 뭐 이제 시장의 여파라든지 아니면 다른 상황, 다른 시장, 다른 국가들의 어떤 저기 중앙은행 이런 건 솔직히 알 바 아니에요, 파월 입장에선. 왜냐면 뭐 그냥 아예 알 바가 아니라는 건 아니지만 미국 시장의 어 물가와 저울질을 했을 때 항상 물가 안정이 이겨야 되고, 그리고 그게 맞아요. 근데 트럼프는 또 어떤 상황이냐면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부동산 개발업자예요. 부동산 개발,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자체가 어 경제를 아예 모르지는 않는데 부동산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경제적인 안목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이분께서는 굉장히 파월이 답답한 거예요. 왜 답답하냐? 아니, 지금 이제 북미 시장에 막 이제 본인이 이제 관세로 위협을 해서 어 대부분 막 이제 굴지의 이제 대기업들을 어 자기 미국 공장, 미국 내로 이제 불러들여서 이제 공장을 건설을 하는 것 자체가 지디피가 상승이 되잖아요.
음.
거기서 이제 건설을 하고 또 생산을 하면 더 지디피가 되고 인건비는 나중 문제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찌 됐건 간에 인건 저기 노동 고용도 되고 고용 창출도 되고 공장 부지 이런 거 좀 성립을 하고 이제 건 이게 건설을 하다 보니까 지디피가 이제 되니까 그러면 이제 주가가 건설 부양이 이제 딱 되는 거란 말이에요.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주가도 오르고 그리고 경기도 올라가고 이거를 하고 싶은데 파월이 자꾸 못하게 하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께서 아예 그냥 후임 연방준비 저 Fed 의장을 자기가 그냥 거론을 했어요. 이 사람 가라. 그러니까 이런 사람 제가 처음 봤습니다. 사실 이 Fed는 사실 이렇게 뭐 이렇게 매파 비둘기파 이제 자기들끼리 결정을 내리는 거지 정치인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압박을 넣은 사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말이 뭐냐면 지금 이렇게 강세장과는 사뭇 다른 시장이다라고 이제 진행자분께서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사실 이게 어 오늘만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지구촌 증시 자체가 경험해 본 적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Fed를 그리고 트럼프의 행보를 조금은 더 이제 어 민감하게 좀 볼 필요 있다, 센서티브하게 볼 필요가 있다.
음.
이렇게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아, 네, 잘 들었습니다.
네네.
그럼, 그럼 오늘처럼 장이 전반적인 보합세일 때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한 섹터나 흐름이 있다면 어디를 보고 계신가요?
아, 진행자분께서 아주 굉장히 좀, 어, 야무지게 이제 부담이 덜한 거 이제 여쭤보셨는데 역설적으로 부담이 많은 섹터를 먼저 봐야 돼요.
네네.
이럴 때는.
음, 네네.
그럼 지금 상황에서 부담이 가장 많은 섹터는 뭐냐? 바이오입니다. 지금 바이오가 지금 뭐 민주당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뭐 바이오 뭐 올라간다, 뭐 이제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비엘 바이오랑 에이치비, 에이치엘비가 굉장히 좀 빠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저기 어, 에이비엘 바이오가 왜 저기 하느냐?
네, 엄청 내려갔어요.
사노피랑 이제 같이 이제 신약 물질을 이제 개발을 하는 게 있는데 사노피가 스리슬쩍 우선순위에서 후순위로 밀었어요. 그래서 이게 어? 이게 왜 계약 반환의 위험까지 이렇게 가느냐? 어, 보통은 이게 좀 후순위로 두면은 안 하겠다는 건 아니잖아요. 후순위로 두겠다는 건.
그, 네, 맞.
근데 왜 시장은 마치 이게 계약 반환이 된 것 마냥 이렇게 좀 강하게 반응을 하느냐? 실제 사례가 한번 있었어요.
음,
언제 그랬느냐? 예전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 사태 터지기 전에 무슨 코로나가 터지고 난 이후에는 이제 뭐 모더나라든지 이런 신약을 개발을 하고 또 그런 이제 어 코로나 베이스로 된 어떤 이제 파생 신약이라든가 키트라든가 이런 거에 이게 절대 그냥 다 먹었어요. 예, 일 등부터 십 등까지 거의 한 탑, 그 탑 텐 안에 한 일곱 개 이상이 저기 그 코로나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전엔 뭐였느냐? 항암제와 비만 치료제였거든요. 근데 이 항암제와 비만 치료제가 코로나 사태가 터지게 되면서 제약사들도 아무리 굴지의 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뭐 모더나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도 결국은 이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음,
자산이 정-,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 코로나십구 쪽으로 난 파이프라인을 가겠다라고 다 틀어버렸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선생님들, 저 투자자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후순위로 둔 거예요. 그래놓고 다 접었어요.
음.
후순위로 해놓고 나중 가서 코로나십구 돈 너무 많이 잘 벌고 이거 관련해서 파생된 거 뭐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예 파이프라인을 접어버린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았었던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시장이 그런 걸 한번 경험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그런 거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좀 오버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공, 학습된 공포예요. 공포가 학습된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그러한 상황을, 그런 공포를 겪은 게 불과 이, 삼 년 전이었기 때문에 시장에서 굉장히 좀 민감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살짝 조금 바이오 섹터가 이게 구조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뭐든지 구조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상황이 그 코로나 때처럼 그런 상황이느냐? 저는 또 그렇지는 않아요.
음.
지금 완전히 뭐 선택과 집중을 해서 어떤 전 회사의 어떤 전 계열사의 역량을 어, 요쪽으로 그냥 다 집어넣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다른 파이프라인을 잠정 중단하고 그냥 문 닫아버리고 뭐 이런 상황이느냐? 그거는 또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이제 항암제라든가 각종 이제 그동안 코로나로 벌어들여왔던 돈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차-, 투자를 해서 계속 이제 알앤디 비율 유지하고 이제 미래 먹거리 산업을 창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약간 조금 얘는 좀 후순위로 둬야겠다 정도지, 아예 그냥 아유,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돈도 안 되고 일단 접자, 다시 원 제로 베이스에서부터 시작을 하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를 벌었어요.
음.
이 시절에는 코로나십구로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또 이제 그런 상황은 또 아니고 또 이제 제약사들이 좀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이 흐름은 굉장히 좀, 어, 좀 과하다. 어, 알테오젠이랑 똑같습니다.
음.
알테오젠도 한번 뭐 본인 스스로가 코스닥 어, 일 등 종목이 어, 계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약 토탈, 어, 이제 계약 비용이 이제 사천이백억 정도였는데 그게 이제 시장이랑 너무 좀 미스매치가 됐다. 너무 좀 시장의 기대와는 너무 좀 다르다라고 해가지고 하한가 아닌 하한가 뭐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지고 계약을 했는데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가 된 거예요. 시장이 원하는 대로 아, 시장이 생각한 방향만큼 못 갔다고.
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결국은 우리가 약이라는 거는 임상 삼 상이 어려운 거지, 임상 삼 상이 통과가 돼서 엔디에이가 된 다음에 시중에 판매가 되기 시작하면 이거는 마진이 붙습니다. 안 붙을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신약 물질이기 때문에. 그 거기 아픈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식당으로 따지면 단골 고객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당뇨병 치료제를 만들었어요. 그럼 당뇨병 환자들이 단골 고객 아닙니까? 식당으로 따지면 좀 이제 직관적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먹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계약이 됐다라는 거는 얘가 약, 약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럴 때 그런 부분이 좀 증명이 된 부분인데, 어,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지니까 저는 오히려 그때 이제, 어, 남성 진행자분이랑 진행을 했었는데 오히려 사라. 제가 강하게 강권을 했습니다.
음.
이건 그 저기 그때가 이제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지금 뭐 알테오젠 상황을 보시면 지금 사십이만 오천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사라라고 얘기를 했을 때가 요 시점이었단 말이에요. 삼십팔만 육천 원대, 그 빠르게 사십만 원대 이제 돌아갈 수 있다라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저는 솔직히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아직 이제 알테오젠 느낌처럼 계약이 성사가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 사노피와의 계약이 됐는데 요게 완전히 이제 다 step by step 계약이 굉장히 좀 많아요. 이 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선수급을 계약금으로 뭐 얼마 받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만약에 약 효과가 증명이 되고 막 이러면은 충분히 또 이제 반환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뭐 이게 너무, 너무 좀 과한 무브먼트가 나왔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예, 모카리스님 반갑습니다. 예.
네. 아, 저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네네네. 네네.
오늘처럼 시장의 흐름이 나올 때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투자자분들이 꼭 체크해야 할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오늘은 상한가가 뭐가 갔는가, 이제 그거를 봐야 돼요.
음, 네.
오늘 상한가는 간 거 보면 이제 비엘팜텍과 뉴로핏, 그리고 이제 성우전자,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제가 이제 정리를 해왔는데, 뭐가 됐든 간에 제가 이제 진행자분이랑 항상 이제 얘기를 하는 부분이, 아무리 물수능이라고 해도 백 점은 백 점이다.
네. 음.
그죠?
그죠, 그죠.
백 점 맞은 사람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 그런 것처럼 상한가를 친 거는 이 사람, 이 상한가를 친 종목이 아무리 이제 동전주다, 뭐 백 원짜리다라고 해도 상한가는 한번 봐야 돼요. 왜 상한가 쳤지? 이렇게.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비엘팜텍인데, 비엘팜텍 아마 계속 이제 상한가를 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 이제 요거에 이제 분자접착제 치료제 때문에 이제 되고 있는데, 이 선택적으로 이제 죽여버리는 이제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일, 이, 삼, 사, 오, 육.
네네. 음. 음.
한 육 거래일 연속 이제 육 연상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게 뭐냐면 지금 분자접착제 소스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암세포마다 다 이제 단백, 암세포도 결국은 단백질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우리가 지금 그 항암제라는 게 화학 항암제가 있고 표적 항암제가 있고 뭐 이제 면역 항암제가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분자 접착제라는 거는 이 암세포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그 분자에 딱 매칭이 되게, 딱 아구가 들어맞게 딱 이렇게 매칭이 돼갖고 걔만 죽이게 하는 이제 그런 치료제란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국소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굉장히 좀 어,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 기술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정말 다 뒤흔들어 버릴 수 있는 이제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상한가를 받아, 그러니까 이유 있는 상한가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뭐 이제 투자기 투자주의 환기 종목 이거 좀 뜨긴 했는데요.
네. 음.
예, 아무튼 예. 근데 이게 뭐 소스인지 아니면 썰인지를 한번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근데 성우전자도 있는데 이제 on-device 에이아이와 반도체, 그러니까 이제 어, 아이티 소부장 업체 중에 하나인데요.
네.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차세대, 어, 에이아이 기기 라인업을 이제 강화하면서 약간 좀 수혜를 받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
음.
이때도 지금 시장에서도 반도체를 놓치지 못하는 거예요. 시장 수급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아, 저기 마지막으로 이제 뉴로핏, 뉴로핏은 얘기 안 했었죠. 예, 뉴로핏은 이제 뇌 질환을 이제 진단하고 이제 치료 솔루션을 하는 이제 전문 기업인데, 요게 이제 왜 그러냐면 어제 삼성 액티브 자산 운용에서 지분 약 오 퍼센트, 한 오십팔만여 주로 지분을 확보를 했어요.
네. 아.
그러면 이거는 자산운용사, 삼성 액티브 자산운용사가 어, 단순출을 했다.
아, 네네.
근데 이제 경영 참여 목적은 없다라고 공시를 했는데, 어, 이거 뭔가 있다.
음.
예, 뭐가 있다 하고 이제 시장의 냄새를 맡고 이제 따라 붙었다. 야, 요 정도. 근데 요거는 뉴로핏도 좀 바이오니까, 바이오는 사실 이 주식이라는 게 근본은 희망. 제가 항상 진행자분과 이제 진행을 하면서 주식은 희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희망, 그러니까 실적이 좋으면 좋은데 희망이 없으면 못 올라요. 한국토지신탁 이런 거 마진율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안 보-, 안 본단 말이에요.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네. 네.
근데 바이오가 사실 이게 가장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꿈과 어떤 현실의 어떤 적절한 밸런스인데, 바이오는 밸런스가 없어요.
음.
오직 꿈, 오직 드림. 그것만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바이오도 약간 좀 이게 어려운 그런 시장에서도 조금 이게 좀 흐름을 받고 있는데, 이제 오전장에서는 살짝 좀 이제 혼조세, 그다음 보합세를 그리고 있고 했는데, 코스피가 지금 이제 말씀을 거의 다 이제 드려봤을 시점에서는 일 점 칠 퍼센트, 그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대 좀, 어, 상승세를 또 보이고 있네요.
음.
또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시장이고 바이오 이런 거 상한가 한번 좀 챙겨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자, 오늘 시장은 분명히 좋은 분위기의 장의 모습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승장일수록 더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어떻게 지키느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격보다는 기준 있는 대응, 욕심보다는 구조를 보는 시점이고요. 흐름은 따라가되 원칙은 꼭 지키는 투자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흐름 참고하셔서 오늘장 하루 차분하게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오전 핫시그널 김자정이었습니다. 이석현 자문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 제공이고요. 최종 투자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저희는